다음 점에서 발산한 값을 구하라 그랬는데요. 1,1이죠. 1,1,1에서 발산한 divergence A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divergence A를 하란 얘기는 이 divergence가 발산이란 뜻인데 이거는 DIV가 뜻하는 거는 이렇게 nabla dot를 뜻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nabla dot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Nabla는 자, 여기다 표시해 볼까요? Nabla는 아는 대로 어떻게 표시합니까? Round x분의 round round y분의 round round z분의 round 이렇게 되는 거죠. 방향이 어떻게 되냐면 I, J, K 이렇게 되죠. 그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돼요? Divergence A를 하라 그랬잖아요. 여기 divergence. Divergence가 이걸 뜻하니까 여기다가 어떻게 돼요? A를 하라는 거죠. 이 dot에다 A. 그러면 여기다가 이거 dot A를 하라는 뜻이죠. 그러면 A를 써봐요. A를 쓰면 자, 지금 지면을 좀 많이 차지하게 생겼는데 자, 일단 쓰겠습니다. 여기다 써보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i죠. I, j 그 다음에 z제곱 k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내적을 할 때는 어떻게 했냐면 같은 성분끼리만 합니다. 같은 성분끼리만. 그러니까 여기 i는 i끼리, j는 j끼리, z는 z끼리만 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round x분의, 자, 처음 거 round x분의 라운드 한 다음에 같은 성분이면 이거죠. 이거 이게 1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x제곱이 되겠죠. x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여기다 왜 i를 안 붙이느냐 그러면 i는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거 내적한 결과가 스칼라로 크게만 나온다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II가 겹쳐지면 없어져요. 자, 그 다음에 이게 round y분의 이거죠. 이거 round y제곱이죠. Y제곱.
플러스 라운드 z분의 라운드 뭐가 돼? z의 제곱 이렇게 되죠. 스칼라로 나온다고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어떻게 돼요? X를 미분하면 어떻게 합니까? 지금 써보겠습니다. 2x가 되죠. 2x 처음 거, 그죠? 이게 2x가 된다고. 이게 2x, 2x 플러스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이거 2y 되죠? 2y 미분하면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이거 어떻게 됩니까? 2z죠? 2z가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기 나온 데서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1,1,1에서니까 1을 집어넣으면 되죠. 1, 1. 그러면 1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1을 집어넣으면 2지요. 2 플러스 2 플러스 2 얼마 나옵니까? 6이 나옵니다. 6. 그래서 이게 답이 된다는 거. 뭐 어렵지 않습니다. 이 형식대로만 하면 되니까. 자, 여기까지 해서 발산된 문제 풀어봤습니다.